서울 수도권과 비수도권 또는 지방 이런 부동산 정책 기사를 보면 서울 중심의 투자가 지금은 포화 상태였다. 어, 그래서 서울 수도권 중심주의가 이제는 해체될 때가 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기사를 어, 본 적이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이렇게 수도권 중심으로 문화적 우월감이 있는 도시는 언론이든 모든 매체가 당연히 수도권 쪽으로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은 기회균등의 어떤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서 좀 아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다 보니 부동산도 어, 모두 서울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투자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아니다라는 의견을 오늘 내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팔십오 제곱미터를 구억 정도 또는 구억 이하 아파트를 서울에서 찾아보면 굉장히 힘듭니다. 가격이 많이 하락했다고는 하지만 막상 내가 살 집이라든가 투자할 만한 집을 찾다 보면 구억대에 삼십이 평을 찾기는 만만치 않은 자금이고 사실상 어렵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지방은 그 돈이면 충분히 두 채 정도를 매입할 수 있는데, 대한민국은 어떻게 보면 그런 거리상의 접근성 개념이 생활권 자체에서 큰 차이는 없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모든 이런 언론 매체들이 수도권 중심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투자라고 하는 것도 다 수도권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가는 게 어, 굉장한 아쉬움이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소득이 정해지는 어떤 직종, 서울 같은 경우는 자영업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식당이다 그러면 백반 만 원 이상이 되겠죠. 근데 아무래도 지방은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대까지 이렇게 약간의 어, 차이가 있지만 공무원이라든가 근로자는 제가 볼 때는 지방이나 서울이나 큰 차이가 없는데 오히려 문화적인 차이는 있을 수 있죠. 그런 문화적인 차이로 부동산 차이가 또 많이 나는 게 참 아쉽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들 뮤지컬 좋아하겠지만 오페라의 유령이라든가 명성황후라든가 이런 큰 대작들은 지방으로 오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문화적 레벨 차이만으로도 부동산 가격 차이가 많이 생기는 건 아닌가 하는 저의 생각을 한번 또 얘기해드리고 싶고요. 음, 지금 이 시점에서 부동산 경기를 다양한 종류 어떤 지역에 대한 특화가 생길 그런 시점이다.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는 많은 정책을 통해서 건설과 부동산의 가치가 서울에만 계속 많은 실적을 냈고 이로 인해서 경제 실적이 많이 난 게 사실이죠. 아파트도 많이 지어졌고 또 건물도 많이 지어졌고 지식산업센터도 많이 지어졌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투자를 많이 했고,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무너져 내려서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내놔도 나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저희 지인의 얘기도 제가 들어봤고요. 그래서 지금 시점은 이렇게 서울의 투자의 한계가 도달한 게 아닌가라는 게 느껴지고요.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오 년, 십 년간은 수도권에 더 국가에서 펌프질을 해서 어, 누군가에게는 투자하게 계속 하겠죠. 그래서 누군가는 집을 사고 건물을 사고 투자를 하겠지만 과연 이게 언제까지 먹힐 거냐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수도권 중심주의가 반드시 해체돼야 되고 이렇게 지방으로 균형이 발전돼야만 삶의 질이 어, 향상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가져보고요. 어느 시대든지 간에 인구가 당연히 돈을 따라가는 게 맞고 또 부동산은 어떤 대자연의 가치를 매수하는 건데 이렇게 대자연의 가치를 접근성하고 맞물려서 그러니까 사회 간접 자본을 깔아서 어, 지방을 많은 사람들이 살게 하고 투자하게 하고 하는 게 앞으로의 대한민국이 잘 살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방은 땅값도 너무 많이 싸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세종 같은 큰 프로젝트나 아니면 또 과천처럼 어떤 청사의 프로젝트 또는 대기업들이 대자연을 가지고 영원한 원자재로 쓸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지방을 연구해야 되는 시대다라는 얘기를 오늘 저는 어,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은.